안녕하세요, mayjin입니다. 오늘도 지금 촬영 나가려고 지금 나왔는데 오늘은 야외 촬영 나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차에서 약간 모델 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다가 인사말 하나 남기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야외 촬영에서 좀 가볍게 단풍도 지고 아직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사진 촬영할 만할 것 같아서 오늘도 한번 이제 촬영해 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빛이 참 좋죠. 그래서 이런 날 또 그냥 있기 아까워가지고 아는 친구랑 잠깐 요 가까운 근교 나가가지고 가볍게 한번 촬영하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약간 portrait 같은 느낌으로 촬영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그건 가서 좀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일단 좀 재밌는 촬영하고 뭐 크게 뭐 어렵지 않은 촬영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빛도 좋은 날이라서 최대한 좀 그 사람의 모습을 좀 가장 그 사람답게 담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이 친구도 뭐 피팅 모델 쪽 좀 하고 있는 친구라서 약간 그런 식의 느낌으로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가볍게 좀 그냥 지켜보시는 느낌으로 한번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별로 어려운 촬영은 아닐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도 시작하고 이따 뭐 촬영지를 좀 돌아보면서 찾아보면서 괜찮은 촬영지 있나 좀 보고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좋은 날 또 그냥 있기 아까우니까 네, 한번 나가가지고 또 재밌는 촬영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어제 새벽까지 좀 늦게까지 모종하고 일어나서 좀 얼굴이 많이 네, 피곤해 보입니다. 저 지금 계속 유튜브에다가 촬영하고 또 새로운 좀 컨텐츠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준비하느라 지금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일단 또 촬영지 넘어가서 한번 촬영하는 모습 보면서 오늘 또 이제 어떤 촬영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한 2시 정도? 잠깐 볼까요? 몇 시 정도 됐나? 네, 이제 1시 20분 정도 됐네요. 그래서 좀 있으면 이제 도착하면은 가볍게 나가가지고 촬영하고 좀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네, 일단 재밌게 촬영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사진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만. 지금 네, 아까 전에 인사말 남기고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오늘은 좀 약간 좀 시간 늦게 나오는 바람에 예, 약간 좀 거의 해가 떨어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기껏해 1시간 정도밖에 촬영을 못할 것 같긴 한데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좀 로케이션 장소 좀 찾다가 하나 좀 괜찮은 곳을 찾아가지고 네, 여기 약간 좀 독특하죠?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장소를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좀 가볍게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석양이 다 떨어져서 빛이 많이 없는 상태가 될 것 같아요. 주 촬영 시간은 지금 빨리 해 있을 때 마저 좀 촬영하고 그 다음에 바로 네, 좀 약간 노을이 진 상태에서 해가 좀 떨어져서 네, 노을이 진 상태에서 아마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별다른 장비는 안 들고 나와서 오늘은 지금 요거 A6400으로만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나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제가 5D 마크 3만 사용하다가 요걸로 이제 한번 야외에서 어떻게 한번 해볼 수 있을까 해서 한번 제가 들고 나왔고요. 지금 요거 영상이랑 그래서 아마 촬영 영상은 아마 없을 것 같고 중간중간 요렇게 계속 촬영하는 모습을 번갈아가면서 찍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도 뭐 길거리이긴 한데 차도 <laughs> 예, 여기는 한데 느낌이 괜찮습니다. 분위기도 좋고. 그래서 오늘 약간 가을 분위기에 맞게 한번 촬영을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아, 네, 지금 여기가 지금 촬영 세팅 해놨고요. 네, 여기서 촬영할 거예요. 오늘은 약간 여행 가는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컨셉을 잡고 나왔어요. 지금 모델 친구가 예, 의상 이쁘게 잘 입고 와가지고 지금 성격에 딱 잘 어울립니다. 이런 느낌. 자, 형광 구두가 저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촬영하는 모습, 네, 이렇게 중간중간 보여드리고, 오늘은 요거 이제 6400 알파 6, 소니 알파 6400으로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 지금 사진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어서 좀 가서 내가 이제 리터칭 본다고 좀 보여드리는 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촬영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좀 시간이 얼마 없어서 영상은 끊고 <laughs> 좀 촬영 임하겠습니다.
네, 지금 촬영 다 끝났어요. 지금 <laughs> 너무 늦게 와가지고 완전히 번개불에 콩고먹듯이 찍었는데, 이게 장소가 생각보다 빛 들어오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해가 떨어져 버리니까 이 장소의 밋밋함이 그대로 좀 너무 이렇게 좀 밋밋하다 보다 너무 강한 느낌? 이런 느낌들이 너무 살다 보니까 오히려 빛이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빛이 떨어지고 나서 이 장소의 이점을 못 발견한 것 같아서 그냥 빠르게 촬영하고 빠르게 접었습니다. 빛이 떨어지게 되면 이게 그대로 다 들어 올라와서 모델을 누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가 약간 좀 그런 느낌이라서 이번 영상은 되게 짤막하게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짧은 순간에 사진이 좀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촬영이 됐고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좀 돌아다니면서 좋은 장소 찾는 이런 컨셉의 느낌으로 오늘 촬영을 하려고 나왔는데, 또 이런 느낌들의 프로필이나 이런 사진을 좀 뽑을 수 있게끔 이런 컨텐츠로도 계속 한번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보려고 하니까 이것도 앞으로 좀 계속 봐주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모델은 저기서 지금, 예, 저기서, 예, 쭈그리고 저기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예, 마무리 잘 됐고요. 네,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또 오늘은 좀 해가 떨어진 관계로 좀 이제 뭐 적당히 좀 둘러보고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촬영 재밌게 잘 끝났고요. 근데 뭔가, 예, 자꾸 재밌다는 말을 하니까 이게 재미가 있는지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네, 재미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진행을 하면서 뭐 좀 약간 재밌게 더 많이 계속 뽑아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좀 이런 일들도 있네요. 이게 산이 좀 더 낮았으면 좋지 않았을까. 해가 좀만 더 들어오게, 그쵸? 그랬으면 더 찍을 수가 있었을 텐데 이미 오늘은, 예, 땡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한번 이렇게 돌아다니는 로케이션 촬영도 재밌으니까 한 번들 해보세요. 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뵙겠습니다.